고들빼기 이렇게 담갔더니 쌉싸름하니 맛있다고 난리네요. 고들빼기김치 시작합니다. 자, 5단 손질해볼게요. 일단 뿌리는 칼로 쓱쓱 긁고 뿌리와 줄기 사이 까만 것도 도려내고 큰 건 잘 절여지도록 반자르고 시들거나 누렇게 뜬 잎도 버려주세요. 두 번 깨끗이 씻으면 손질도 끝. 이제 절여볼게요. 물에 천일염 넣고 녹이고 붓고 푹 잠기도록 무거운 물통이나 돌로 눌러주세요. 봉지 덮고 절여주세요. 옛날에는 쓴맛이 강해 3일도 절였는데 요새는 좀 덜해 저는 30시간 절였답니다. 물론 이대로도 여전히 쓰니 찬물 붓고 3시간 놔둬줄게요. 찬물 갈아가며 깨끗이 씻고 가볍게 꼭 짜서 준비해주세요. 풀고 끓여볼게요. 육수에 찹쌀가루 넣고 중불 끓이고 부글부글 끓으면 불 끄고 차게 식혀주세요. 양파랑 사과랑 배, 마늘이랑 생강 살짝, 멸치액젓 넣고 갈아주세요. 고춧가루 듬뿍, 설탕이랑 매실청, 멸치진젓, 찹쌀풀 넣고 섞으면 양념도 완성이랍니다. 고들빼기랑 쪽파 넣고 잘 묻도록 뒤적이면 끝이에요. 특유의 쌉싸름한 맛이 입맛 돋우는데 최고니 고들빼기김치 맛있게 드세요.